유랭 12,104. 진도는 올레제로 올클, 신내 2, 3, 4성 남았고 구레는 올클. 예, 구레부터 올클하고 하는 게 낫죠. 진도는 이렇고요. 레레 있겠죠? 12,000이니까? 있다니까 없고요. 3페이지겠죠? 3페이지. 이건 맞췄네. 예, 뭐 정규 대충 훑어봅시다. 지룡 페룡 있고 페롱마, 그리폰, 콜라보 이렇게 있고, 오브라 계정, 오브라, 흑수, 쌍타마, 백슬리, 백재수 이렇게 있습니다. 나쁘지 않죠? 3페이지에 뭐 이 정도면은 흑슬리나 뭐 그런 게 있는 것도 아니고 캐슬리랑 미타마가 있긴 한데 뭐 이 정도는 그럴만하다 생각이 듭니다. 춘리도 있네. 춘리 쿠니오군 칸나까지. 에서 이분은 레티만 쓰십니다. 레티 73장 풀티는 없겠죠? 예, 레티 73장이 있는데 이제 공약이 무엇이냐, 뉴 블루아이즈. 뉴 블루아이즈 뽑으면 황다래를 다 간다고 하셨어요. 근데 황다래가 몇 개 있는지는 아직 확인을 못했거든요. 오? 응? 잠깐만요. 이게 맞나? 맞는데? 제 냉장고에 황다래를 모두 갈아버리시면 됩니다. <laughs> 19개, 나도 10개가 안 되는데 지금 다 가시면 된다고요? 와, 화끈한데? 아니, 나는 해봐야 뭐 한 대여섯 개 있는 줄 알았는데. 잠깐만요. 이게 황다래가 물론 이제 사당에 100만원 시주하면은 확률적으로 주긴 하거든요. 확률적으로 주는 거 제외하고 이제 3천만 경험치, 그러니까 100만 경험치 30번이죠. 이거를 할 때마다 하나씩 뜨거든요, 황다래가. 그래서 그걸로 계산하면은 경험치를 5억 7천을 쓰신 거예요, 지금. 이 황다래 19개 얻으려고 대충 5억 7천만. 5억 7천만 경험치를 써가지고 만든 황다래거든요, 이게 19개가. 와, 이렇게 많을 줄은 저도 몰랐네요. 일단 알겠습니다. 근데 뉴브라예요. 뉴브라고요. 레티 73장 있고 블루아이즈는 5마리 있으십니다. 자, 가봅시다. 솔직히 막 진짜 개쓰레기 황수 같은 거 나오고 갈면은 좀 억울하니까 이왕 브라 가실 거 뭐 흑슬리나 포노, 흑포노 이런 거 뽑고 시원하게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아니면 차라리 공약을 그쪽으로 바꾸셔도 돼요. 흑슬리, 포노, 흑포노 중에 하나 뽑으면 가는 걸로. 저는 솔직히 그걸 추천드리는데, 왜냐면은 안 좋은 브라 나오고 가면은 좀 곤란하니까 흑슬리, 포노, 흑포노 그거를 좀 목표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이라도 공약 바꾸셔도 돼요. 19개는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뉴브라 제외하고 그냥 아예 블루아이즈 하나당 황다래 하나 가는 걸로 바꿔도 되고, 너무 <laughs> 공략이 좀 목표치에 비해서 너무 센 것 같아가지고 지금이라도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말씀 없으시면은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19개를 가라? 저거는 갈기도 힘들겠다. 또 황다래는 한 번에 스파크예요. 야미. 블루아이즈 아니에요. 다행이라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야미 중복. 브라 뜰 거면은 좋은 거 떠야지. 내가 보기에 황다래 19개 갈 거면은 최소한 쌍포노 뽑아야 해. <laughs> 흑슬리 포노, 흑포노 중에 두 개는 뽑아야. 솔직히 하나 뽑고 황다래 19개 다 가는 것도 좀 아까워요. 상위권 중에 두 개는 뽑아야 갈만하지 않나. 저도 참 황다래 많이 갈아봤기 때문에 19개 한 번에 가는 거는 좀 화끈하네요. 그러니까 흑이즈, 백이즈, 흑재수, 황수 이런 거 나오면은 곤란합니다, 많이. 예. 포노 쪽 나와도 괜찮을 수도. 포노. 흑슬리도 좋은데, 아, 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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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아니 왜 너야 하필. 많잖아 다른 애들. 흑슬리도 있고 포노도 있고 흑포노도 있잖아. 왜 하필 너야. 아, 너는 안 되는데 진짜. 5억 7천만 이렇게 날아간다고? 무슨 일이 있어도 남은 레티 55장으로 흑슬리 포노 흑포노 중에 하나 뽑는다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불 하나 더 먹는다 내가 진짜. 이왕 갈아버리기로 한 거 좋은 거 뽑고 간다. 할 수 있어. 아직 50장이나 남았어요. 할 수 있어. 충분해. 총알은 충분히 있어. 황달의 희생을 헛되게 할 순 없다. 나와라 흑포노, 나와라 포노. 지금 무슨 상황이냐고요? 뉴 블루아이즈가 뜨면은 황달의 19개를 갈기로 했는데 하필 그게 뜬 게 백탄양입니다. 대충 5억 7천만의 경험치가 지금 1700, 1900, RS 뉴. 그러니까 5억 7천이 1900만이 되게 생겼어요 지금. <laughs> 만에 반토막 나게 생겼어요 지금. 아, 나와줘야 한다 진짜. 이대로 허무하게 갈 수는 없어. 아, 진짜로. 40장 남았다. 블루아이즈 나와라 제발. 뭐라도 좋아, 뭐라도 좋으니까 제발. 나올 것만은 포노, 흑포노, 흑슬리 쪽으로 제발 나와줘 제발. 한 번만. 내가 무릎이라도 꿇을게. 아, 마지막 10장에서 나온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에 나온다고? 어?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래, 이거야. 내가 원하던 결과는 이거였어. <laughs> 이게 내가 원하던 결과였어. 그래, 포노가 떴는데 모두가 환호를 하는 훈훈한 상황입니다. 좋아요. 그래, 이거지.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포노, 흑포노, 흑슬리를 외치고 있었는데 드디어 떴습니다. 아, 그래, 이러면 갈아야지. 좋아 좋아. 근데 아직도 36장이나 남았어요. 좀 일찍, 너무 일찍 떠가지고 뭐가 더 뜰지 모르겠습니다. 다행히 황달의 희생이 헛되이진 않을 것 같아요. 가치 있는 희생. 근데 그래도 백탄양 대기즈면은 황달의 19개까지는 아니고 한 황달의 10개어치? 19개는 <laughs> 아무리 봐도 에바라 생각하는데 저게 경험치도 경험치인데 얻으려면 오래 걸려요 저게. 아마 사당 나올 때부터 계속 시주해야 저만큼 모을걸요? 1년 정도 걸립니다. 저 정도 모으려면은. 1년이 뭐야, 2년 걸려요 2년. 내가 보기에는 <laughs> 저 정도 모으려면은. 흑슬리까지? 흑슬리나 흑포노까지 떠도 저는 괜찮다 생각합니다. 그냥 뜨기만 하는 것도 아니고 이미 황달해를 갈아버릴 운명이다 보니까 뭐 하나 더 먹어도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올슈 자체가 잘 안 뜨네. 지금 4마리밖에 안 먹어가지고 야미, 달타냥, RS, 포노 이렇게 4개라서. 그러니까 브라 하나 더 나와도 돼요. 굳이 흑슬리나 흑포노 아니어도 다른 뉴브라거나 뭐 이제 정규 좋은 거 나와도 좋습니다. 근데 원래 자체가 안 뜨네. 말이 블루 아이즈 아니고 그냥 블루네요. <laughs> 황달에 얻는 곳이 사당밖에 없나요? 기억이 안 나네. 이게 냥코탑 깨도 나오지 않았었나? 이게 40층에 나온다네요. 마계편 달도 하나 나온다 하고. 나보다 시청자분들이 더 냥코를 잘 알아. 나는 몰라. 스파크인데? 과연? 아, 미타마 중복. <laughs> 미타마네요. 유사 미타마. 우리 흰적도 느리게 하는 미타마. 또 스파크 2연속 올슈레. 과연? 노잼맨. 응, 노잼. 2연속 스파크인데 뜬 게 둘 다 중복이네. 아, 까비. 초에도 다 뽑으라고요? 이것까지 하라 하십니다. 이것까지 갑시다.
아, 아쉽네. 아쉽게도 추가로 한 10뽑은 노올레네요. 예, 그래서 총 84뽑. 울슈레는 7개가 나왔고 그 중에 new가 5개인데 Blue Eyes가 이렇게 달타냥의 포노 2마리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공약대로 <laughs> 황달의 19개를 이 자리에서 갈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브금 좀 틀까? 기다려봐요. 이거는 브금 없이는 못 갈 것 같거든요. 하, 가봅시다. 자, 황달의 19개 장례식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아, 너무 슬프다 진짜. 눈물을 흘리면서 저도 눈물을 참으면서 갈았습니다. 이렇게 5억 7천만의 경험치가 1900만으로 바뀌었습니다. 역대급 화끈한 공약이었습니다 진짜. 다들 주인분을 위해 박수 한번 쳐줍시다. 이거 포노 너무 축하드리고요. 진짜 충분히 드실 자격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축하드립니다.